인사는 생략합니다. 샤이보수입니다. 우리 동년배들 전부 문재인 싫어한다 라는데 왜 밖에서 보면은 보수가 안 보일까요? 그렇죠. 보수의 이미지. 밖에서 보수라고 하면 이미지가 어땠죠? 저 새끼 일베충이었네. 저 새끼 친일파네. 웅성웅성웅성. 온갖 언론 매체부터 시작해 보수의 이미지에 개떡 같은 프레임을 씌워놨습니다. 그래서 어디 가서 내가 보수라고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죠. 특히나 주변 시선 많이 신경 쓰는 저 같은 젊은 층, 젊은 보수들은 더 그렇죠. 어디 가서 내가 보수다라고 말 한마디 하는 순간 바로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수 있어요. 프레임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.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라고 한 명이 그러는 것보다 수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라고 그러면 진짜 나쁜 사람처럼 느껴져요. 마치 북한식 세뇌 같죠? 반대로 한번 볼까요? 나 진보야, 친일 개극혐, 정의연 화이팅! 하면 어때요? 마치 졸라 깨어있는 시민 같아요. 하, 감성 얼마나 충만합니까? 거기에 야, 네 가족이 당했다고 한번 생각해봐. 이거 한마디 하는 순간 뭐 게임 끝나죠? 이런 전형적인 감성팔에 당하지 않고 논리와 팩트로 여러분들이 당당히 보수라는 단어를 내뱉을 수 있도록 그런 세상이 오기를 바라면서 샤이보수 시작합니다.